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키즈 크리에이터반 재이월드 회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예. 이게 되게 유명한 티니핑 거예요.
반짝핑.
티니핑 건데 우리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다 같이 찍으면 좋은데 다 같이 할 수가 없으니까 조를 짜줬거든요. A조부터 B, C, D. 그래서 조를 이제 조금 촬영 경험 있는 친구랑 없는 친구랑 일부러 붙여줬어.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 기능이 뭐뭐 있는지 거기다 올렸어. 카톡방에다가 올리고 상황극을 5분만 짜세요. 아니 여기서 해도 되고, 마음대로 자유롭게.
혹시 두 개가 티니핑 같아가지고 좀 귀여운 거 하나.
이거 다 뺄게 이렇게. 이거 두 개.
선생님 혹시 촬영할 때 조금 이거 먹는 씬이 있어도 돼요?
응. 상관없어요. 내가 다 맞춰서 해줄게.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생각이 안 나네. 약간 이런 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도현이 닮았어. 나 닮았어. 초롱핑 맞다.
선생님, 대본 확인 좀 해주세요.
응. 잠깐만요. 아, 이거. 응. 오, 언제 만들었대?
금요일날 만났어요.
오, 이거 외웠어? 외울 수 있어?
응, 외웠어요.
와, <laughs> 진짜 열심히 했네.
우리 무대
장점이 요거 하나가 있잖아. 그냥 들어가 있다라고만 하지 말고 표현을 하는 것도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이걸 해서 뭐가 좋은지.
이게 셀렌이랑 아연이랑 비타민 C랑 비타민 E 들어가 있대. 나 좀 천재인데 어떻게 외웠지?
뭐 예를 들어서 와, 이게 합성 향료가 첨가가 안 돼 있어서 너무 좋고, 그러니까 뭔가 좋다는 거를 조금 넣어주면, 아니면 티니핑이랑 함께 하니까 너무 즐겁다 이런 식으로 좋은 거 이런 거 설명하는 것도 좋고.
합성 향료 무첨가래.
와, 이거 원료 착색료 합성향료 무첨가래.
이건 좀 외우자. 와, 그 와중에 이거 요즘 유행하는 티니핑 중에 내 최애 반짝핑이잖아. 이거 완전
도도핑?
리더핑에게 잘 어울리잖아.
이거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겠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좀? <laughs> 연기를 너무 못하네. 아니 좀 찐텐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초은아, 괜찮아? 감기 걸린 거야?
응, 감기 걸려서 좀 아프네.
그럼 이거 한번 먹어봐.
이게 뭐야?
이거 면역 젤리인데 내가 면역력이 약해져서 한 달 동안 감기 때문에 고생했었거든. 근데 이거 먹으니까 감기가 싹 달아나더라.
이렇게 하고 끝나면 어때?
이게 정상적인
너무 긴가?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이 6g이나 들어있대. 그래서 6mg이나 들어있대. 그리고 여기 아연뿐만이 아니라 셀렌, 비타민 E, 비타민 C까지 들어있다는 거 아니야?
나 이것부터.
와,
잠깐만.
맛있겠다. 냠냠.
암냠냠냠. 아이냠냠냠냠.
언니 뭐 먹어?
나 티니핑 면역 젤리 먹고 있었어. 요즘에 환절기이기도 하고 자주 아프잖아. 냠냠냠냠. 기침하고.
근데 면역 젤리가 뭐가 좋은데?
이게 비타민 C랑 E가 들어있고 아연이 많대.
근데 면역 젤리면 맛없지 않아?
이게 어린이들을 위한 거라 오렌지 망고 맛이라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우와, 근데 젤리.
자, 장소 다 다르게 할게요. 네. 장소 선택을 해줬으면 좋겠어. 겹치지 않게.
저희 소파 있는데.
오케이.
저기.
이런 데도 좋아. 여기도 좋아. 여기 했어.
해.
여기 좋아.
우리 저기서 하자. 그럼 여기서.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앞에 보여줘야 돼, 항상. 그렇지. 자, 먹어. 하.
인사해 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우정정우입니다. 정이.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날 아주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네. 안녕히 갈까요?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간식을 먹고 안녕? 먹고 지금 잠깐 내려가서 놀 겁니다. 이제 뭐 할 거예요?
이제 뭐 할 거야? 먹방 해주세요.
우정이는 뭐 할 거야?
저요? 그러게요. 언니 괴롭힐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올리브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영 구경 가기.
고고. 너무 흔들면은 쌤 편집이 힘드니까 이렇게 가만히 있게요.
올리브영으로 가보겠습니다.
올리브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빨갛게 나오냐?
그러니까 무서운데?
자, 들고 얘기해봐.
<laughs> 안녕하세요.
저 어제 메달 땄어요.
어쩔 TV.
저 어제 태권도 끊었어요.
자, 여러분 50분인데 의상 혹시 정했나요?
에헤.
그러면 다음 주에 시작하자마자 요거 할 거예요. 내가 까먹으면 알려줘요. 찍어야 되니까.
그거 알아? 내 거 있어?
그리고 연말까지 일요일이라서 지하철 타고
아, 누구 건데? 제이쌤. 안녕하세요. 어머, 귀여우시네요.
초코라라 초코 초코 떼떼 초코라 초코 떼 초코라 떼.
아,
이하나 우리 하는 거 찍어줘.
되게 이렇게 잼민이들이 있고요.
아디다스 커플이다. 아디다스 커플이야.
커플이에요. 저기는 촬영을 하고 계십니다. 너가 들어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 당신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 생각하시나요?
늘었지? 늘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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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었지.
아유, 대답해. 대답해.
얘가 대신 대답해줄 거야.
전우석 씨의 외모를 100점 만점에 몇 점이라 생각하시나요?
0점이요.
정답! 안녕하세요, 성지우 씨.
하나 둘 셋 넷.
당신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 생각하시나요?
1점이요.
왜죠?
정말 못생겼다 생각합니다.
땡!
왜냐하면 그냥 이상해요.
정답은 5점입니다. 왠지 아시나요?
아니요.
얼굴에 5점이 없기 때문이에요.
어이.
당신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 생각하시나요?
5점!
왜죠?
그냥 5점? 네, 뭐라 해야 되지?
네.
살짝 제가 좀 그런 면이 있어요. 눈썹이 좀 많이 심각해요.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어머.
자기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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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제로 땡!
네, 100점이었어요.
바꿔줘?
아니, 이것만. 당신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5점이요.
굉장히 예쁘신 것 같은데 왜 5점이라고 생각하나요?
제 얼굴에 5점이 없기 때문에.
와.
나도 근데 몰라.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지우가 재밌을 때 하는 포즈.
아니 애교 없어요? 애교 없어. 아, 안 되겠다. 아, 예. 애교 없어요? 아, 애교 없네.
애교 부려. 애교 놀자고 해.